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선박사 김정태입니다. 자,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요술풍선 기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그동안 영상을 올리면서 어떠한 기법에 대해서 따로 설명드린 적은 없는데요. 자, 저에게 댓글이나 이메일로 이렇게 문의해 주신 분들 중에 기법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고 하신 분들이 꽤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기법에 대해서 처음부터 하나하나씩 이렇게 설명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조금 지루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풍선의 기법에 대해서 알아야 풍선을 만들 때 좀 수월하겠죠. 자, 먼저 올린 영상 중에 풍선 불기와 묶기가 있었는데 그거는 장식용 풍선, 그러니까 원형 풍선을 이렇게 불고 묶는 것을 설명드렸던 영상입니다. 지금은 요술풍선에 대한 기법에 대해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천천히 하나하나씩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 기법을 설명하는 영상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시고 그리고 난 후에 영상을 끄고 한번 따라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도 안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영상을 보면서 따라하면 제 설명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지루하더라도 설명을 들으시는 게 나중에 훨씬 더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는데 가장 도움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펌프가 있고 풍선이 있습니다. 자, 손펌프는 양방향 펌프라고 그래서 앞뒤로 움직였을 때 공기가 다 나와야 되는데요. 자, 이 안에 기름이 살짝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기름이 있다고 하는 말은 무슨, 무슨 말일까요? 입이라든가 눈에 대고 펌프질을 하지 말라는 얘기죠. 안에 있는 기름이 요 구멍을 통해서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펌프를 테스트할 때는 빈 허공이라든가 아니면 못 같은 데를 이용해서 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눈과 입은 가급적이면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먼저 풍선 불기와 묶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풍선을 불고 묶을 때는 먼저 펌프를 뽑고 난 후에 그 풍선을 끼워서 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펌프를 당길 때 공기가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밀면서 공기를 넣는 것이 가장 좋고요. 풍선은 이렇게 주입구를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끼운 후에 이걸 잡아줘야 됩니다. 가끔 가다 보면 이걸 이런 상태에서 그냥 펌프질해서 풍선이 날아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풍선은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풍선을 불 땐 내가 얼마만큼 불어야겠다, 내가 무엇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고 풍선을 불고 묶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풍선이 늘어나서 나중에 모양을 만들 때 잘 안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좀 풍선이 모양이 안 이쁘게 됩니다. 자, 저는 지금부터 약 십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불어서 묶겠습니다. 펌프질은 한 번에 내가 원하는 만큼 딱 불고 펌프를 풍선과 분리해야 됩니다. 간혹 보면 이걸 꽂아놓은 상태에서 내가 얼만큼 불었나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때는 벌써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기가 펌프를 통해서 많이 빠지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풍선을 불고 바로 분리해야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불어지게 됩니다. 요때 풍선에 공기가 빠지지 않게 꼭 잡고 있어야겠죠? 자, 이게 풍선 불기입니다. 자, 풍선 묶는 요령은 굉장히 많은데요. 정말 단순한 거 하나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편한 방법으로 묶으시면 됩니다. 풍선을 묶을 때 풍선이 잘 안 묶여진다라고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의 경우는 이게 짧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여기 짧을 때는 잘 보세요. 공기 있는 부분 요만큼 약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되죠? 요걸 꼭 눌러서 앞에 공기를 빼줍니다. 그러면 이만큼 늘어나게 되겠죠? 그 상태로 풍선을 묶어주면 됩니다. 자, 묶고 난 다음에 주의해야 될 사항, 주입구를 이렇게 잡아당기면 안 됩니다. 잡아당기는 순간 요 매듭 안쪽에 풍선이 상처가 납니다. 상처 난다고 하는 표현이 왜 그렇게 쓰냐면 아주 눈에 보이지 않게 미세한 구멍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아예 처음부터 요게 찢어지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절대 이렇게 잡아당기면 안 되고요. 이렇게 잡아당겼을 때 모양이 이렇게 안 예쁘게 되겠죠. 이게 동물의 얼굴 부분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모양은 아닐 겁니다. 꼭 당겨주고 싶다면 매듭을 잡고 주입구만 쭉 잡아당겨서 매듭 안쪽에 망가지거나 모양이 변형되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풍선을 불고 묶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펌프를 이렇게 뺀 다음 풍선을 일 센티미터 정도 끼워서 잡아주고 내가 원하는 길이를 생각하고 풍선을 불어주면 됩니다. 한 번에 쭉 불어서 바로 풍선을 펌프랑 분리해주고 그리고 나서 묶어주면 되는데, 묶어주고 난 다음에 당기지 말라고 그랬죠? 자, 아까는 제가 그냥 평상시에 묶는 방법을 설명, 그, 보여드렸고요. 지금은 가장 흔하게 설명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묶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쭉 잡아당기고 몸통 요 첫 부분에 손가락을 갖다 댑니다. 충분하게 늘어났죠? 이걸 손가락에 이렇게 감아서 이 부분을 끼워 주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리고 주입구를 잡아서 손가락을 살짝 빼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됐죠? 자, 풍선 불기와 묶기 가장 기본입니다. 이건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본인 스스로가 불고 묶어야 되겠죠? 그 이유는 풍선을 불고 묶는 것이 가장 기본이 되겠죠? 근데 그 기본조차 못한다면 연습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풍선 불기와 묶기 여러 가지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풍선박사 김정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